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수상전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문제는 흑이 둘 차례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어, 이 문제는 정말 쉬운바둑 채널 수상전의 기술 시간에서 아주 많이 다루어 드렸던 문제인데요. 중요한 문제예요. 아주 기본적인 문제고요. 지금 이제 중앙 쪽에 백돌은 세 수죠. 아래쪽에 있는 흑돌은 현재 눈에 보이는 건 두 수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 수상전에서 흑이 그냥 메꿔 가는 건 먼저 잡혀버려요. 너무 쉽게 도망가더라도 흑이 먼저 잡혀버리겠죠. 수상전이 안 돼요. 근데 흑이 먼저 두어 갖고 과연 맨 땅에 헤딩할 수는 없잖아요. 그냥 메꿔 가는 거 먼저 잡히니까. 자, 이런 경우는 자기의 수를 일단 늘려야 돼요. 늘리지 않고 그냥 갔다가는 조금 전처럼 먼저 잡혀버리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자기의 수를 어떻게 하면 늘리는지, 늘리는 수법이 무엇인지 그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꽉 이어주는 거. 왠지 수가 늘어난 것 같죠? 근데 이제 이런 모양, 번개사공 모양에서는 일선으로 젖혀가면 수가 더 이상 안 늘어나요. 계속 두 수예요. 막는 거는 그냥 촉촉수로 잡혀버리고요. 궁도를 넓혀 가더라도 단수 한 방 당하고 막아가면 여전히 두 수죠. 수상전에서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결해 갈 수는 없고요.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꼬부려서 집 모양의 형태를 만들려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런 모양에서 백은 조심해야 될 게 막 치중, 뭔지 집 내면 뭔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치중하면 안 돼요. 치중하는 거는 가만히 보시면 이제 흑이 세수예요. 그래서 먼저 메꿔 가면 백이 잡힙니다. 자, 백은 이럴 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만히 꽉 막아가면 흑이 여전히 두수라는 거. 뻗는 것도 똑같이 치중해서 안 되고요. 집 모양을 만들어도 뻗어버리면 지켜야 되는데 여전히 계속 두수죠. 흑이 수상전에서 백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모양에서 흑돌 세 개, 이 모양에서 이 흑돌 세 개의 수를 늘리는 급소는 어디냐 하면 이쪽을 젖혀가는 겁니다. 자, 이 모양 잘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삼선의 돌이 있을 때, 물론 이선일 때도 비슷해요. 삼선의 돌이 있을 때 양쪽으로 이렇게 젖히는 경우 수가 늘어난다는 거. 한 수가 더 늘어납니다. 한 수가. 자, 보시면 조금 전에는 보셨죠? 조금 전에는 아무것도 안 메꾸고 딱 두면 두 수 안에 끝냈잖아요. 근데 이제 일 번으로 여기를 젖혀두면 수상전에서 이제 흑이 백을 잡게 됩니다. 여기서 그냥 바깥쪽을 막는 건요, 그냥 메꿔 가면 돼요. 어딘가를 두더라도 그냥 둬갖고 백이 잡혔죠. 자, 이런 장면에서 혹시 막았을 때, 막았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이으면 안 됩니다. 젖혀놓고, 젖혀놓고 막을 때 그냥 수를 줄이는 거예요. 젖혀놨다고 해서 막 젖히고 막을 때 이어두면 또 젖혀갖고 또 흑이 잡혀요. 집을 내더라도 이렇게 두고 갖고 두 수밖에 안 되죠. 이으면 또 이렇게 두고 갖고. 그렇다고 막는 것도 똑같아요. 두 수밖에 안 됩니다. 자, 요 모양 중요한 것이 젖혀놓고 상대방이 막으면 연결하지 말고 손 빼고 바로 메꿔 들어간다. 이걸 공식처럼 알아두시면 돼요. 백이 그렇다고 해서 이쪽을 끊어가는 것도 그냥 단수 쳐놓으면 단수 치면 이거 자체로 이제 흑이 이겼죠. 막 젖혀가더라도 메꿔 가갖고 두더라도 한 수 더 빠르죠. 신기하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젖혔을 때, 젖혔을 때 백이 이렇게 치중하는 수, 이런 수도 안 돼요. 왜냐하면 당장 뭐 축으로 잡히죠. 흑 백돌 두 점이 축으로 잡히잖아요. 치중하는 수도 당연히 안 되고요. 자, 요런 모양 진짜 어, 실전에서 그렇게 자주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죠. 저도 잘 모르는데 제가 볼 땐 좀 자주 나오는 편일 것 같아요. 자주 저도 바둑 두면서 이런 모양 많이 나왔었는데 어, 삼 선에서 이 선을 양쪽을 젖혀주면 한 수가 더 늘어난다. 두 수였지만 세 수로 늘어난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이렇게 한쪽을 더 젖혀갖고 막으면 바로 수를 들어가고, 끊어놓으면, 끊으면 단수 쳐갖고 백을 제압할 수 있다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이 문제는 어, 수상전이죠. 이 문제도 어, 뒤쪽에 흑돌이 살아있지 못해요. 집을 만들려고 해도 파울을 당해서 못 살아있습니다. 흑이 살기 위해서는 백돌 이 네 개를 잡아야지만 살 수가 있어요. 수상전을 유도해갖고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그 수가 어딘지, 가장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제발 좀 끊어줘, 끊어줘줘 이렇게 하는 거는 택도 없겠죠. 무조건 이제 흑이 잡혀버립니다. 백돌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고 이런 모양 보시면 이제 날일자, 건너붙임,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이렇게 둘 수 있을 것 같지만, 자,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두면 같이 끼워갖고 수가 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둬갖고 있더라도 수가 나버리죠. 아래쪽으로, 위쪽으로 쳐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죠. 수가 나는데 여기서 백은 이렇게 치받아서 버텨버려요. 치받았을 때 이렇게 뚫고 나가더라도 끊어갖고, 끊어갔을 때 여기를 먼저 하나 선수를 해놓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살려야 되는데 수가 나버리죠. 백이 그냥 완벽하게 잡힐 수가 없어요. 백이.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는 그냥 이제 앞뒤 가리지 않고 그냥 끼워서 끊어가야 돼요. 승부를 걸어야 된다는 거. 자, 끼웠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두 가지밖에 없죠. 아래쪽에 단수 치면 뻗어갖고 이것도 마찬가지 잡힙니다. 연결하더라도 단수 이을 때 딱 옆구리 붙여갖고 잡히게 되죠. 위에 쪽에 단수를 쳐도 아래쪽 쭉 뻗어지는 순간 끊어지는 약점이 두 군데이기 때문에 백돌이 잡혀요. 이쪽을 이으면 이쪽이 끊어지고, 이쪽을 두면 이쪽이 끊어지고. 자, 요렇게 항상 뭐 수상전을 떠나갖고 요런 모양 있잖아요. 요런 모양 한 칸 띄어져 있고 요렇게 약간 엷은 모양은 뭐 건너붙이던지 끼우던지 이걸 항상 수읽기를 하셔갖고 수를 낼 수 있어야 돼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 문제하고 거의 유사한 형태죠. 유사한 형태예요. 흑은 살릴 수가 없어요. 뒤쪽에서 집이 없기 때문에 살릴 수가 없고, 그냥 이런 상태에서 그냥 호구자리 급수를 들어가는 거는 딱 이었을 때 백은 다섯 수, 흑은 세 수죠. 자, 밀고 어떻게 가려고 하더라도 그냥 뒤에서부터 메꿔버리면 흑이 못 살아가요.
자, 도망가더라도 단수 안 되죠. 혹시 이제 뭐 귀쪽에서 이제 못 들어오게 뭐 이런 거 먹여쳐 두고 들어올 수 없지 않냐. 근데 이거는 바로 단수를 당하겠죠. 아무 수도 안 돼요. 자, 이런 장면에서도 이제 금방 아셨겠지만 끼워가는 수입니다. 끼우는 수예요. 자, 끼웠을 때 이거 똑같이 뭐 백이 둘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별로 신통치는 않겠죠. 아래쪽에서 단수 치면 이어갖고 바로 잡힙니다. 그죠? 자, 위에서 단수 쳐도 쫙 뻗어갖고 촉촉수로 잡힌다는 거. 잡혀있는 형태 이해되시죠? 이처럼 어떤 상대방이 튼튼하게 연결하면 수가 정말 확실하게 늘어나는데, 이렇게 끼움수를 통해서, 먹여치기를 통해서, 이런 수단, 수단을 통해서 상대방을 줄일 수 있는 수법, 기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수상전 문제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어, 습득해 나가신다면 이제 전투, 수상전이 붙었을 때, 어, 상대방들을 제압하기 훨씬 더 쉬워질 수 있을 거라는 거 예측이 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보시면 간단해 보이면서도, 어, 이제 실전에서, 음, 거의 공식처럼 알아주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문제예요. 이 문제도 첫 번째 문제하고 똑같죠. 자, 우선 흑이 두어갖고 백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 평범하게 수를 메꿔 가는 건요, 잘 안 됩니다. 그냥 꼬부리고 나와갖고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치고 먼저 당해버립니다. 그렇다고 자, 여기서 그냥 단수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안 되겠죠. 집업설 돼갖고 이 순간 백은 네 수고요. 흑은 세 수라서 안 됩니다. 이쪽을 연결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뚫고 나와버리면 막을 수가 없죠. 바로 단수. 그래서 이쪽에서 단수를 칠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꽉 막아가는 것도 안 돼요. 왠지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일 것 같잖아요. 이 수상전에서 이쪽을 젖히든 이쪽을 막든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이쪽을 꽉 막는 거는, 어, 백이 이렇게 집을, 집 형태를 만들지 못하게 딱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 치중을 했을 때 어딘가 자기의 수를 주는 거는 의미가 없잖아요. 자기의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상대방을 메꿔 가야 되는데 촉촉수로 단수, 이을 때 단수 잡히죠. 촉촉수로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어, 상대방을 그냥 메꿔 가도 안 되고 자기 집을 만들면서 메꿔 가도 안 돼요. 집을 만들더라도 잘 만들어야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야 돼요. 요렇게. 거의 뭐 유가무가 형태죠. 유가무가 형태. 자, 요렇게 주었을 때 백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렇게 딱 막는 건 한 가지 의미밖에 없어요. 상대방 수를 메꾼다는 의미. 근데 이거는 자기 집을 만들면서 여기 공간, 이 공간을 자충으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 유도. 상대방이 들어올 수 없도록. 자, 이렇게 집을 만들었는데 상대방이 여기 들어오기가 애매하잖아요. 가만 냅둬도 백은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인데 여길 들어오면 한 수가 줄어들죠. 그렇다고 여기서, 어, 흑이 그냥 메꿔 들어갈 수는 없어요. 단수 당해갖고. 이렇게 주었을 때 백이 여기를 찝어 들어온다면 진짜 집, 아이고, 찝어오면 진짜 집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이러면은 백 입장에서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두더라도 이미 흑은 세 수가 확보돼 있죠. 먼저 백이 잡힙니다. 반대로 이쪽을 집어오면 이쪽을 만들어 보면 또 똑같아요. 이쪽을 젖혀서 못 살게 해야 되는데 잡힙니다.
그렇죠? 이해되시죠? 자, 오늘도 이렇게 어, 수상전 문제 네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